안녕하세요. 메리츠 자산운용의 존리 대표입니다. 주식에 투자하면 받는 것이 있죠. 채권에 투자하면 이자를 받듯이 주식에 투자하면 배당을 줍니다. 배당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주로 이제 현찰로 배당을 받는 경우가 있고 또 어떤 혹은 주식으로 받는 경우가 있고요. 그래서 우리가 주식에 투자할 때는 그 배당에 민감할 필요가 있습니다. 특히 이 회사가 과거에는 발전했는데 앞으로는 좀 경쟁, 뭐랄까요, 그 성장 속도가 좀 둔화될 거다. 그렇지만 회사는 현찰이 많다. 그럴 경우에는 주로 배당을 많이 바라고 투자합니다. 근데 이제 배당률을 계산하는 거죠. 우리가 은행에 넣었을 때보다 이 회사에 투자했을 때 어떤 게 좋을까? 그 이제 배당률이라고 합니다. 배당률을 어떻게 계산하느냐? 과거에 한국에서는 배당률을 좀 이상하게 계산했어요. 배당금을 액면가로 나눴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500원을 1년에 주는데 액면가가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다 5,000원이었죠. 5,000원이면 500 나누기 5,000 하면은 10%죠. 그러니까 배당률이 10%가 나왔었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상당히 높아 보이죠. 근데 실제로 그렇지 않다는 거죠. 정확하게 계산하려고 그러면 그 배당금을 현재 가격으로 나눠야 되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의 액면가는 5,000원이지만 현재 가격이 10,000원일 경우에 500원을 주면 500원을 준다고 가정하면 10%가 아니라 5%가 되겠죠. 그래서 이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그래도 그래서 배당 소득을 원하시는 분들은 그를 잘 계산할 줄 알아야 되겠죠. 그래서 액면가하고는 무관하다. 배당률은 그 배당 소득을 가지고 현재 가격으로 나누는 게 정확한 배당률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